<laughs> 아이디 봐. 한조 sucks. 자, 공격이니까 어...
자,
아, 뭐지? 리퍼 할까 정크랫 할까?
팀을 봅시다.
형 그냥 정글에 신나 정글 형 정글. 아 그거해 그거.
오케이, 그럼 정크랫.
아니 그 정글 말고 그거 해.
리퍼?
어 그래 리퍼 해라.
오이제 팔아지? 나이스.
아이씨, 라인.
나 힐 나 힐 나 저 힐 저 힐.
망했다! 어, 살았네?
라, 라인만 없애봐, 라인만. 라인만 따봐.
나이스.
라인 땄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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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힐.
가자, 들어가자. 라인 없애 들어가자.
맥크리 컷.
아이, 메르시. 좀 빨리 쳐. 씨, 점령 개 잘하네, 지금.
메르시 컷. 나이스.
오, 개 빨리 한다.
이거 붙었다.
루시우 진짜 빠르네.
오우, 야.
대놓고 있는 걸 걸리시면 어떡해요.
솔저 컷.
솔저 컷. 들어갈까?
자, 들어가, 님들 들어가면은 제가 뒤에서 궁 쓸게요. 아, 안되겠다.
아, 씨, 앞으로.
이거 힐 좀. 어, 잠깐만, 나 힐 좀.
나 지금 죽었는데?
나 안 보이지? 아, 죽었어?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려와.
아, 못, 못 내려가요.
뒤, 뒤로 내려, 뒤로.
아, 내려가겠다. 아, 아니야, 힐, 힐, 괜찮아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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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열시 들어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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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네.
들어가. 탱커, 탱커 잘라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너무 빨리 썼다.
아, 야, 저 포탑 있네. 포탑이 있네.
아, 진짜 너무 빨리 썼다, 궁을. 에이. 좀 아껴놓을걸.
얘 뭐야, 여기서.
잠깐만요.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갑시다.
우리 제나타 보고 메르시 하라는데?
어? 아, 나 포탑만, 포탑만.
어둠으로부터
아, 포탑 우리 딸 수 있는 거 없나?
이, 저, 제가 다시 있어요.
파라랑 맥크리? 너가 딸 수 있다고?
예.
어떻게? 나 땄네. 가자. 야, 탱커, 탱커만 녹여, 탱커만, 탱커만.
포탑 위치 어딨어요? 정확하게.
아, 부셔, 부셔, 부셨어.
아, 씨, 궁 쓰네.
어, 초고열 용광로, 씨. 아.
음, 죽음을 버텨내면 거점을 공격해라.
힐? 힐 한 번, 힐 한 번.
음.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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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죽음을 맞이해라.
포탑 어딨지? 들어갑시다.
아, 지금 이제 궁 썼어, 궁 썼어. 지금. 아유.
포탑 파괴, 포탑 파괴, 포탑 파괴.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토비 컷! 나, nice, nice, nice.
아이고, 궁을 동시에 썼네. 아씨, 죄송. 아이고.
아, 근데 오리사 다 어딨어? 아, 있구나.
어?
아까 파라 했었는데 왜 바꿨지?
죽음을 버텨내면 더 강해진다.
포탑 때문에 그런가?
저 포탑 있어. 아, 솜브라 뭐지?
위치 변경.
메르시 안 한다고 그런 것 같은데?
포탑을 해킹, 해킹하려는 것 같은데.
아니야, 메르시 안 한다고 하잖아.
탑을 해킹하는 것보다 차라리 솔저로 쏘는 게 빠를 텐데.
아니, 내가 메르시 안 한다고 하잖아, 내가 지금.
아, 씨, 메르시 하나 트롤하는 거야, 지금?
들어, 들어가쇼.
어, 가진 필요가 없어.
아, 씨, 멘탈 쓰레기네.
들어가, 들어, 들어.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개빡치. 아,
메르시 죽었어, 메르시 죽었어, 빨리.
Nice.
메르시 지금 죽었어, 빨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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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Nice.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Nice, 잡았다. 나이스.
아이씨.
<laughs> 마지막에 오, 밑에 숨어있다가 잡았어. 나오는 거. 리퍼 만세.
개꿀.
공수 변경.
개꿀, 개꿀.
수공을 변경합니다. 아니, 뭔 소리야. 미안해요.
아,
정글 할까? 여기서? 아니야, 계속 리퍼 하자.
저, 그래. 리퍼? 아, 리퍼?
래퍼. Wrapping. 음식 다 하고 이제 남았을 때 거의 랩 싸는 것처럼 wrapping. 죄송해요. <laughs> 어느 날부터인가 리퍼가 좀 이상하게 잘 낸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리퍼가 상륙했으니까 그렇지, 멍청아.
막사가 되니.
야, 저 형한테 멍청이라 보면 벌써 인성이?
형은 형이 아니니까 괜찮아.
닥쳐.
자, 올라갑시다.
What? <laughs>
뭐야, 이거. 아이씨, 뭘 본 거야, 내가. 아, 눈갱.
아, 형. 아, 그다 리퍼예요. 어, 형 메르시?
응.
아, 팔 없나?
파라? 파라 수비할 때 파라 별로 별로걸? 여기서 진짜 잘하지 않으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나 기다리는 거 싫어.
자살하면 됩니다.
<laughs> 인성이? 올라올래요? 아, 형, 저, 그, 오리상 같이 있어요. Watch the window? 아, 위도, 위도, <laughs> 윈도우래. 어?
오, 사,
어느 윈도우로 말한 거지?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라인하르트? 라인 제가 뒤에서 컷 시킬게요.
음.
어그로만 끌었어, 어그로만.
라인 라인 이 앞에 왔을 때 커팅 시켜줘. 앞에 왔을.
예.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아이고야.
지금 갈까요?
아니 그 잘 봐. 각 봐서 해봐.
아, 잠깐만. 아, 방 맞았다.
여기만 잘 막아도 편해 막. 리퍼 들어와. 아이고.
어, 아우씨. 버텨.
거점을 방어해요. 거점을 수비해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둠으로부터
그거 살리네.
여기서 오리사가 탱밖에 없어서 얘는 살려야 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거점, 거점, 거점.
아이고, 궁이 없는데 이번엔.
솔저 컷.
나이스, 잘했어. 야, 메르, 메르시 잘라, 메르시.
위치 변경.
고맙군요.
아이고, 아파.
솜브라 들어왔어요, 솜브라. 솜브라 들어왔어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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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씨, 오, 나이스. 파츠 먹었네.
오씨.
아, yes. 봤습니까? 이것이 바로 power of 육십 엔진입니다. 일명 육기통 엔진이죠? 아, 뭔 소리야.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방벽 쳐, 방벽, 방벽, 방벽. 아이고, 씨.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형, 딜 몇이야? 딜 가능 혹시?
잠시만.
약해지지 마세요. 거의 끝났어요.
자, 일 분만 뻐기자, 일 분만. 아, 일 분이래.
나 힐 좀, 나 힐 좀.
이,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아, 힐, 힐 간다, 힐 간다, 힐 간다.
아.
아이고. 아, 망.
솔저 컷! <laughs> 솔저 컷!
오, 나이스. 잘했어. 어, 잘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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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살아야 돼.
메르시 공수 같아요.
궁 쓸, 죽을 애가 없어.
여기, 여기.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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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일단 버텨봐. 내가 방어 줄게. 좀만.
뻥이야, 뻥이야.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맥크리야, 들어가. 씨. 뭐야, 씨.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뒤에 솜브라.
한번 컷.
이거 거점을 수비해라.
이긴 듯?
어, 이거 잘하면 막아, 잘하면 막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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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만 막자.
힘을 합쳐 특수 공격을 전개합시다.
아, 미친.
자리야 컷? 됐나?
컷이야?
컷! 오케이.
끝.
됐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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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아, 솜브라. 컷!
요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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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이스.
Nice, nice, nice.
삼골이다.
What?
전팔에 힐러였는데 삼골이야. <laughs>
음, 욕을? 하지만 팥찌는 제 겁니다.
피자 파워. 이거 진짜 리퍼 아니면 진짜 이건 이상하다. 그렇지. 근데 아무도 여기 안 봐. 내가 계속 여기 있었거든? 근데 아무도 여기 한 번도 안 봐.
더블 더블 쓰는 뭐야?
그렇지.
오.
<laughs> 경쟁에서 리퍼는 승리합니다. 근데 아예 안 뜨네. 그래, 이거는 킨조코 주자.
그래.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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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렇지 그렇지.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그렇지.
월성은 그 자체로 보상이요.
아, 내가 삼골인데 미친.
아, 난 삼은인데.
처치골, 처치기어 골드, 음유기어 골드, 영웅의 준피어 골드거든. 근데 저거 안 보여주고 처치만 보여준다.
내, 내 다음, 내 다음 김제이 카이브. 그래요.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 편하게. 힐러 없지, 왜 아이피 생체 좀 깔아줘, 생체 좀.
야, 야, 피셔, 나 가봐야 되겠다.
어, 제가
이리 와서 치료받아.
아니, 저거 한 방에 죽는 게 말이 돼, 진짜. 아,
어, 돼, 말돼. 아니, 왜 아무도
고맙다.
아이피를 싫어하기 때문이지.
트레이서에서 뭐하는 거야?
아직이다.
화물을 움직여.
일 킬 노리드 시작이니까 이거. 대박이다.
아, 더 진짜. 아, 아, 저 셋이 상대방 좀 잡아요.
다시 일어날 테니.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그러면 스쿼드는 지금 똥을 싸고 있는데 열심히 주변에서 <laughs> 캐리하려고 하네.
왜 다 털려?
아무하더라 누가 포탑 좀 부셔봐, 포탑, 포탑. 차태시 좀 부셔주세요.
화물을 확보해.
이번에는 결과가 달릴 것이다.
난 버티는 체질이야.
어, 위도우 씨.
죽었어?
지표를 남긴다. 화물 근처에
나이스 킬. 야, 솔저 진짜 못하는데 나.
아, 그럼 슬슬 넘겨줘.
아니, 하고 있어, 있어봐.
석양이
석양이 진다잖아. 아, 나
<laughs> 차트씨 사망.
적 포탑을 발견. 적 포탑을 파괴. 적 포탑을 파괴.
나이스 파괴. 오, 나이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이리 와서 치료받아. 고맙.
형님들 다 실 좀 주십시오.
오!
아, 맞아, 나 봤어. 언제 봤대?
늙은 개가 새로운 재주를 좀
내가 지금 저격수한테 다 잘리고 있는데?
아, 위도 저 컷해.
난 시간이다.
어우씨. 뭐야, 아깝다, 씨.
아, 그 웃기지 않냐. 용이야, 적들을 조져라.
나이스. 아, 저격 진짜, 아. 와, 반응 속도 보소. 아, 금이구나. 와, 쩐다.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리스펙.
이 적들은 지랄.
나갈래?
어,
나가.
싫어. 너프해 보시지.
이 어글리야. <laughs> 뭘 더 해봐. 어, 잡았다, 나이스. 방어 내놔. 방어 내놔.
화물이 경유지에
뭐, 뭐야, 밤?
그대로 누워있어.
탑 뭐냐, 시간이.
석양이 진. 포탑을 적 포탑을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어, 바스티온 여기 있네.
좀 낫군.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열심히 똥만 쌌는데 이겼네.
목표를 포착했다.
지렸다.
명 동시 처치.
바스티온!
아니, 아니, 왜 안 죽어, 저게. 아,
너 못생겼어.
아, 미치겠네.
야, 우리 피 높아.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거 생각해야 돼.
그건 알지. 내 포탑이 공격받고 있어.
위도요? 무슨 위도? 상대팀?
아니, 저기 왜, 용검을 세, 세 번을 박았는데 안 죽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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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니, 원래 바스티온 용검 세 번 박아도 안 죽어. 희한하네. 왜 안 죽어?
망했다.
목표를 포착.
나이스. 아, 바스티온.
나이스. 지금 바스티온한테 네 명 다 잘렸는데.
바스티온 공 맞겠네. 아, 파츠 맞겠네. 아! <laughs>
늙은 개가 새로운 재주를 좀 배웠지.
누가요? 위도?
바스티온.
아, 위도 말하는 거야.
뭐야 이거 씨. 얘 여기 있어. 부셔보니 거기 바스티온 있어. 아, 없네. 저 트럭 위에 올라서 공 쓸게요.
어머,
야, 이겼다.
목표를 포착했다.
나이스. 야, 솔저 진짜 나 진짜 못하는데 오늘 좀 된다?
아, 자살하면 돼.
<laughs> 뭔 소리야?
빠른 해결책, 차, 쌀, 수이사이드.
이거 바스티온이야, 바스티온, 바스티온. 어? 뭐란 거야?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What? 아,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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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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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이거 파츠 시스템 왜 이래? 오, yes.
세 명 죽였잖아.
<laughs> 그래요. <laughs> 나가버렸네. 그래요.
또 지랄 싶다.
나갈래?
얼마나 봤으면 이렇게 나갈까?
네, 그래요. 뭐? 그래요. 어, yes.
얼마나 봤으면 나갈까?
솔저. 한 시간 미만으로 했는데 이 정도면 잘한 거지. 그래요. 죽어, 죽어, 죽어. 아니, 뭐래? 어, 예. <laughs> 어, 예.
이거 주작이네 이거. 빨리 불잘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오버워치 망했네.
예. 어, 이, 예, 예.
그러니까 야, iPC 이거 히오스 가서도 이거 최고의 플레이어다.
예. 헤드샷. 그래요. 이거는 어 강민아 씨와 인트 사이의 갈, 갈등이 뭘 누르지? 그래, 겐지 잘했어.
오버워치 망했다.
망했네.
큰일 났다, 이제.
트릭스를 주고 싶었지만 그래요.
iPC 더 할 거예요?
네, 갈래요?
아니, 물어보는 거잖아 내가.
영원히.